여러분, 김훈의 스동스동 보수동이 돌아왔습니다. 큰 사랑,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시작합니다. 김훈의 스동스동 보수동. 반갑습니다. 모두 제가 돌아왔어요. 많이 기다리시게 한 점 죄송하고요. 그동안 스동스동 보수동 잊고 사신 분들 다시 한번 제 달콤한 매력에 <laughs> 빠져주세요. 저는 한국 건강히 잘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보스턴 날씨가 좀 이상하네요. 더웠다가 비왔다 아주 왔다 갔다 하는 게 여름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Be the light and look to the horizon. Dream with me and follow me to heaven. Come on, baby, baby.
여러분, 요즘 올림픽 보고 계신가요? 4년에 한 번씩 오는 전 세계인의 축제 올림픽. 선수들이 몇 년간 노력한 결과를 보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현재 대한민국은 금메달 10개, 은메달 4개, 동메달 6개로 4위입니다. 인구 5천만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의 선전 참으로 대단합니다. 오랜만에 보는 경기들이 더운 여름을 한방에 날려버릴 스릴을 선사하는데요. 모든 결과가 만족스러웠던 것은 아닙니다. 몇몇 경기에서 보여준 오심 및 도를 넘은 승부욕이 그 재미를 반감시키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네요. 조금 살펴보자면 우선 대회 1일째였죠. 마린보이 박태환 선수의 자유형 400m 예선이 있었는데요. 1등은 하였지만 경기 후 스타트가 너무 빨랐다며 경기가 끝난 후 심판에 의해 실격 처리가 되었다가 결과가 다시 번복되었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박태환 선수 평정심을 잃지 않고 은메달을 따내었습니다. 대회 2일째 남자 유도 66kg 이하급 8강전에서 조준호 선수와 일본의 에비누마 마사시 선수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심판의 판정을 통해 3명의 심판 모두가 조준호 선수의 판정승이라고 선언하였으나 계속되는 관중들의 야유 속에서 결국 심판위원장은 심판 3명의 판정을 모두 번복하게 만들어 패하는 아주 아쉬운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우리 조준호 선수 패자부활전을 통해 결국 동메달을 얻었습니다. 대회 4일째 여자 펜싱의 신아람 선수와 독일의 브리타 하이데만 선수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기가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수비를 성공하면 신아람 선수가 이기는 상황에서 경기 종료까지 남은 시간이 1초였지만 그 1초를 남기고 동시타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1초 상태에서 경기는 재개되었고요. 재개 후에 두 번째 동시타에 타이머가 그대로 1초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타이머는 0초를 표시해 모두 경기가 종료된 줄 알았으나 심판이 검지손가락을 치켜들더니 타이머에 숫자 1이 생기는 시공간을 가르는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경기는 다시 재개되었고 우리의 신아람 선수는 결국 공격을 당해 1점을 득실하며 패하고 말았습니다. 경기 후 신아람 선수는 결국 울음을 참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는 안타까운 상황이 연출되었는데요. 시간이 멈춘 영원한 1초, 여러분도 1초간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배드민턴 고의 패배 사건이죠. 중국의 왕샤오리 그리고 유양 선수, 한국의 정경은, 김하나, 김민정, 하정은 선수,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멜리아나 자우하리, 또 그레이시아 폴리 선수가 다음 경기에서 강팀을 피하기 위해 경기에 성실히 임하지 않았는데요. 그런 이유에서 세계 배드민턴 연맹은 8명의 선수들을 전원 실격 처리시켰습니다. 4년간 피땀 흘려 준비한 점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결과만큼 과정도 중요한 스포츠 세계에서 선수들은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림픽 성화에 비둘기가 타죽은 88년 서울올림픽, 역대 최악의 올림픽이라고 뽑힌 서울올림픽보다 2012년 런던 올림픽이 나은 점이 무엇인지 궁금하네요. 올림픽은 인종, 종교, 언어, 피부 색깔에 상관없이 전 세계인이 스포츠 정신이라는 이름 아래 하나가 되는 그런 뜻깊은 자리인데 계속되는 오신과 위원회의 압박이 이런 뜻깊은 행사의 의미를 격감하는 것은 아닌가 걱정이네요. 이런 짜증을 날려버릴 또 땀과 눈물로 올림픽을 준비한 우리 선수들을 응원할 노래 한 곡 들어볼게요. 국민 응원곡이죠. 넥스트의 그대에게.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
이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나나나나나나.
아주 파이팅 돋는 그런 곡이었고요. 다음 순서, 제가 가장 좋아하고 가장 아끼고 싶지만 사연 걱정에 온몸이 바들바들 부들부들 떨리는 코너 들어봐 보스턴 시작해볼게요. 이상엽님이 글쎄요, 생각나는 게 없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신청곡이라도 하나 보내주지 그러셨어요. 이상엽님. 저 멀리 LA에서 김지호님이 부탁 하나 하셨네요. LA시와 대한민국 진도시가 협의를 맺어 LA의 대한민국 명견 진돗개를 애완용으로 들여오려고 한답니다. 여러분은 어찌 생각하시나요? 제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만약 제가 마당에 있는 집에 살고 있다면 진돗개 한 마리 키우고 싶네요. 영어로 진도그. <laughs> 요번에는 좀 긴 고민 사연 하나 읽어드릴게요. 사귄 지 얼마 안 된 제 남자친구는 저보다 나이는 좀 많지만 항상 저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제 남자친구가 참 고맙고요. 하지만 이건 고민이 아니죠. 매년 고비가 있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했던 친구가 이번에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온답니다. 매년 10월이 되면 조마조마해요. 항상 만나고 있었던 친구가 있었기에 그 친구를 친구로만 만나려고 굳게 다짐해 보아도 막상 그 친구를 보게 되면 곧 마음이 흔들려 버린답니다. 예전에 그 친구를 만날 땐 제가 그 친구한테 표현을 못해서 서로 엇갈린 적이 많았어요. 그 친구도 많이 힘들어했고요. 오늘 다시 한번 그 친구가 연락이 왔어요. 매번 연락은 하고 있지만 오늘은 생각이 많아지네요. 이런저런 얘기 끝에 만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벌써부터 갈팡질팡 하게 되네요. 남자친구한텐 당연히 미안하고 말도 안 되는 고민일지어도 제가 너무나도 오랫동안 사랑하고 좋아했던 친구라 포기가 안 되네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 될 인연인가요? 남들에게는 정말 고민 같지도 않을 수 있는 일이겠지만 본인에게는 이게 큰 고민이 될 수 있거든요. 만약 지금 사귀고 계신 남자친구분에게 그저 잘해줘서 고마움만 느껴진다면 그건 사랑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네요. 정작 결정은 본인이 하셔야 될 일이지만 남녀 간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 그 자체보다는 둘 사이의 사랑을 지키려는 마음이 더 중요하지 않나 저는 생각해 봅니다. 한국에서 익명을 요구하신 분이 고민 상담이라며 보내주신 사연이었습니다. 이건 그냥 제 생각이니까요. 그냥 참고하시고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저는 책임 없어요. 아시겠죠? 익명을 요구하신 우리 청취자님, 그래도 지금 애인이 있잖아요. 말 나온 김에 이은미의 애인이 있어요 들어보고 올게요.
아직도 넌 혼자인 거니 물어오네요. 난 그저 웃어요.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 좋은 사람 있다며 한번 만나보란 말하죠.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라는 걸.
보스턴 소식 몇 가지 알아볼게요. 보스턴이 노년에 살기 좋은 도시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65세 이상 노년층이 살기 좋은 도시 4위, 그리고 80세 이상에서는 1위로 꼽혔다네요. 겨울도 길고 추운 도시이지만 충분한 의료시설 및 편리한 대중교통 등의 이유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높은 세금, 비싼 집값이 걸림돌이 될 수 있겠지만 저도 보스턴이 살기 좋고 멋진 도시라는 점 100번 동의합니다. 매사추세츠 주경찰이 음주운전을 강력히 단속한답니다. 최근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음주운전 사고에 대처하기 위해 오는 9월까지 주말마다 고속도로 순찰 인력을 대폭 증강하며 대대적인 단속에 나섰다고 하네요. 지난 주말에만 24번과 195번 도로에서 10명의 음주운전자를 적발했다고 합니다. 단속 시간도 나와 있는데 따로 말 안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절대, 절대, 절대 음주운전은 하지 마세요. 음주운전은 도로 위에 있는 모든 운전자들을 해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술 드실 거면 아예 차는 놔두고 택시를 이용하시는 게 안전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항상 안전운전 가장 중요합니다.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세계적인 남성 잡지 맥심에서 선정하는 맥심 Hometown Hotties 2013에 보스턴 대학에 재학 중인 조민지 양이 도전해 준결승까지 진출했다고 하네요.
Hometown Hotties는 이제 전문 모델이 아닌 동네 일반인들 중 가장 아름다운 분들을 뽑는 건데요. 동네 얼짱 이런 스타일로. 조민지 양은 인터뷰를 통해 맥심의 섹시한 점을 많이 어필하지만 나는 다른 모델들과 컨셉을 달리했다고 밝히며 진정한 섹시함은 노출이 아니라 우아함과 여성스러움 그리고 강함에서 나온다는 걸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동안 섹시하면 노출을 가장 먼저 떠올렸던 제 자신을 반성해야겠네요. 섹시하면 노출인데. 하여튼 현재 인터넷 웹사이트를 통해 투표 받으신다고 하시고요. 스폰서도 받으신다고 하네요. 기사 찾으면서 이분 사진을 봤는데 어우 예뻐. <laughs> 나중에 정말 아무런 사심 없이 라디오 인터뷰 한번 해보고 싶네요. 조민지 씨. 듣고 계신가요? 안 듣고 계시면 들어주세요. 사심 없어요. 인터뷰 한번 합시다. 우리 뉴잉글랜드 지역 한인들을 위한 희소식 마지막 소식으로 전해드릴게요. 8월 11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한인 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자리고요. 장소는 알스널 파크, 주소는 485 아스날 Street, ARSENAL Street, 네, 워터타운, 매사추세츠 02472입니다. 경기 종목으로는 소프트볼, 농구, 족구, 피구, 발야구, 그리고 보물찾기가 있고요. 참가비는 종목별로 80불, 4종목 참가 시 300불, 그리고 발야구는 참가비가 없다네요. 참가 신청 마감은 8월 5일이고요. 한인회 사무실 781-933-8822 혹은 이메일 한인회보 haninhoebo@gmail.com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고요. 무더운 여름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음식 잘 익혀 드셔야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한 주간 모두 행복하시고요. 바비킴의 고래의 꿈 들으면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이 더운 여름날 시원한 바닷물 속에서 마음껏 헤엄칠 고래를 상상하며 버티자고요. 청취자 여러분, see you later.
Yeah, I fell in love again, man. <laughs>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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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Yeah. 바다 바다 저 끝 어딘가 사랑을 찾아서 oh yeah. 하얀 꼬리 세워 길 떠나는 나는 바다의 큰 고래. Oh, yeah. 이렇게 너를 찾아서 계속 헤매고 있나. Oh, yeah. 저 하얀 파도는 내 마음을 baby 다시 흔들어 너를 사랑하게. I'm fall in love again. 너를 찾아서 나의 지친 몸짓을 파도 위를 가르네. I'm fall in love again. 너 하나만 나를 편히 쉬게 할 꿈인 걸 넌 아는지. Oh, oh, oh. Yeah, yeah. 먼 훗날 어느 외딴 바다에 고래를 본다면 oh yeah, 꼭 한 번쯤 손을 흔들어줘 baby. 혹시 너라는 나일지도 모르니. I'm fall in love again. 너는 바다야, 나는 그 안에 있는 작은 고래 한 마리. I'm fall in love again. 왜 이렇게 돌고 돌아야 하나 내 맘을 왜 몰라. 한 잔 두 잔 술에 잊혀질 줄 알았어. 운명이란 없다고 말했었던 나인데 다시 만난 너를 보며 사랑에 빠져 이제 꿈을 찾아 떠나 바다를 향해. Oh, 나의 지친 몸짓은 Tell me why 가르네. I'm fall in love again. 너 하나만 나를 편히 쉬게 할 꿈인 걸 넌 아는지. Fall in love again. 너를 찾아서 나의 지친 몸짓은 파도 위를 가르네. I'm fall in love again. 너 하나만 나를 편히 쉬게 할 꿈인 걸 넌 아는지. Yeah. Oh, why? Say.